안녕하세요. 네, 오월 이일 축구. 예, 축구 이제 몇 경기 별로 없습니다. 예, 이제 뭐, 이제, 예, 축구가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예, 이제 끝물이고, 예, 끝물이고, 이제 얘네들도 팔 강, 아니, 지금 이제 벌써 사 강전까지 올라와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의 끝나고요. 이라크, 인도네시아. 이 경기는 결승전보다 더 빡센 경기입니다. 음, 아시다시피, 이 경기에 지면은, 이 경기에 지면은 사 위는 저기 아프리카, 예, 아프리카 팀 기니랑 플레이오프. 예, 아시아가 삼 점 오 장입니다. 삼 점 오 장이기 때문에, 어, 개당부터 올림픽, 예, 올림픽 진출을 해요. 음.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인도네시아는 지난 우즈벡, 예, 우즈벡에서 이제, 그렇습니다. 지난해 인도네시아, 이제 내용을 보면은 아시다시피 뭐 중국 감, 중국 심판, 예, 뭐 중국 심판이, 어, 퇴장을 시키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리고 이제 우즈벡전 비디오 판독 페널티가 취소되고 그렇습니다. 득점도 브이에이아르 안에 이제 뭐, 어, 무효가 됐다. 아, 그래가지고 뭐 중국 심판에 이제, 어, 그렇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올 시, 지금 요번 대회에서 심판, 예, 심판한테 많이 밀리고 있어. 어, 여기는 이제 이 경기에는, 예, 일단은 종교적으로, 예, 수아파하고 누구야? 시니파야? 이름 뭐야, 얘네들. 얘네들, 얘네들 뭐야? 수아파하고 뭐야? 어, 나눠져 있어요. 예. 수아파하고 뭐지? 얘네가 시, 뭐야, 얘네. 하여튼간에 그 얘네 아랍 애들, 아랍 애들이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파가 달라요. 전쟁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쟁. 어, 삼, 사 위죠. 올림픽이 문제가 아닙니다. 예, 수니하고 시아파, 말이에요. 수니파하고 시아파가 붙는 경기예요. 아, 거의 전쟁이라고 보면 됩니다. 전쟁. 예, 이란, 이라크가 싸우는 이유가, 예, 수니파하고 시아파하고 싸우는 거죠. 이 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종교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대요. 종교적. <laughs> 삼, 사 위가 올림픽이 문제가 아니야, 지금. 응? 수니파하고 시, 시아파하고 붙는다. 종교적, 종교전쟁. 예, 종교전쟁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저분한 경기가 나올 가능성이 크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지금, 예, 그래서 뭐 신태용이가 사십 년 축구 인생을 건다, 예, 라고 이제 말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라크도 마찬가지죠. 이라크도 깨지면은, 예, 깨지면은 마찬가지. 이라크도 뭐 올림픽 나가야 되니까. 올림픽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문제입니다. 예, 그러면은, 예, 인도네시아가 올림픽 진출한 연도, 예, 올림픽 진출한 연도, 어? 진출한 연도. 진출했었어요. 예, 얘네도 인도네시아도 올림픽 본선에, 예, 진출한 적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다 아시는, 아실 때, 천구백육십팔 년 역시, 우리 매니저 역시, 예, 천구백육십팔 년. 예, 역시 뭐, 아, 천구백오십육 년, 금덩어리 역시, 금덩어리. 예, 천구백오십육 년. 예, 육이오 이제 끝나고 우리나라 저기 뭐 저거 재건하고 있을 때, 음, 그때 이제 우리나라가 저기 안 했으니까, 예, 우리나라가 안 나왔으니까, 예, 인도네시아가 천구백오십육 년, 예, 멜버른 대회, 예, 멜버른, 천구백오십육 년 멜버른 대회에 진출한 적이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뭐 아시다시피 이제 옛날에 이제 우리나라 박정희, 박정희 전두환, 예, 그때 보시면 아시다시피 말레이시아도 굉장히 강팀이었죠. 예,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 맨날 가가지고 우리나라 가가지고 맨날 말레이시아하고 무승부하든가 깨지고 왔었는데, 예, 아시죠? 약간 이제 저기 전파가 약간 늦게 오고 그러잖아. 말이, 응? 말이 먼저 오고 전파는 늦잖아. 오디오가 더 빠르잖아. 오디오가 더 빠르지. 아, 오디오가 늦나? 비디오가 빠르지. 비디오가 늦지. 예, 오디오가 빠르죠. 예, 오디오가 빨라. 그래서 옛날에 우리가 이제 중계 보면은 옛날에 어? 그 말레이시아 중계 보면은 한 일 초, 이 초 있다가 말하잖아요. 예. 음. 그 사이가 없는. 그래서 스포츠뉴스 천구백오십육 년 멜버른 대회입니다. 멜버른 대회에서 우승했어요. 아, 그렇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라크는 골의 문제예요. 예, 골 문제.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결정기 아까 뭐, 예. 음. 그렇습니다. 라도, 어, 리도, 어, 리도가 결장합니다. 얘네, 얘네 이제 수비수, 예, 리도가 결장을 해요. 어, 리도가, 어, 결장을 하기 때문에, 예, 결장을 합니다. 하지만 누구야? 스트라이크, 예, 스트라이크가 옵니다. 스트라이크 누구야? 얘네 이제 저기, 어, 주전 앞에 이제 탑, 음, 탑 앞에 포워드 세 명을 쓰는데, 어, 쓰리탑을 씁니다. 거기다 스트라이크가 출전을 해요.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얘네 수비의 실점은 있다. 인도네시아는 제가 말씀드린 골은 잘 들어서 수비의 실점이 있어요. 이 경기는 솔직히 단두대 매치입니다. 예, 결승전보다 더 치열한 경기예요. 어, 지금 결승전 올라온 애들은 올림픽은 나갔어요. 목표는 달성했습니다. 우승하면 좋겠지만 얘네들은 굉장히 이제 한 경기. 하지만 결국에는 이런 단판전에서는 수비죠. 예, 수비입니다. 그러니까 리도가 결장하고 있어요. 리도 결장 하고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이라크는 아시다시피 이라크는 골의 문제는 있어요. 하지만은 강팀들 상대로 버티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인도네시아가 뭐 지난 경기 퇴장당하고 자기네 브이에이아르 취소됐고 어쩌고저쩌지만은 우즈벡이 골대를 다섯 번 맞췄어요. 예, 아시죠? 예, 몰라? 우즈벡이 골대를 다섯 번 맞췄습니다. 칠 대 영이 나도, 어, 되는 경기예요. 칠 대 영이 아니지. 어, 골대를 한 두 번 맞았다. 세 번만 골대를 약간, 약간만 이제 안쪽으로 빗맞았으면은 오 대 영이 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인도네시아의 수비의 약점이 있다 라고 보여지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경험 부족. 예, 인도네시아 경험 부족. 여기까지 올라온 것도, 아, 두 팀 다 마찬가지입니다. 두 팀 다 사 강까지 올라온 거는 언더독이에요. 둘 다 언더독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지금 돌풍의 팀이죠. 이라크 돌풍의 팀이지만 그래도, 음, 인도네시아 더 커. 돌풍의 팀. 예, 그러니까는 어디야? 이라크 승. 예. 이유는 뭐 아까도 말씀드린 우즈벡전. 예, 우즈벡전에서 그렇다 이거야. 예. 이라크는 이 경기는 뭐, 예, 그래서 이라크는 이제 일본전 털렸어요. 이란은 워, 일본은 워낙 빠릅니다. 예, 워낙 빠른 놈들. 아, 이라크 승. 예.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누가 조대표 왔어? 알았어. 도배하면 안 돼. 우리 방에서 조, 우리 방은 지금 조용한 방이야. 우리 방은, 아, 아, 잠깐만요. 이거 방, 이거 녹화 중입니다. 네. 첼시 대 토트넘. 네. 그렇습니다. 첼시. 예, 아까도 토트넘 좀 말씀드렸죠. 우리 이거 적중이라고 봐야 돼. 예, 적중이라고 봐야 됩니다. 이게 지금, 아, 짜증나 돌아버리겠죠. 일요일날, 씨, 이거 맞은 거라니까. 일요일날, 아, 진짜 돌아버리겠어. 토트넘, 씨, 토트넘. 어? 어, 프렌승했는데.
그거 만약에 그게 페널티가 됐고, 어, 페널티가 됐고 사카 골이 안 났으면은 토트넘이 이길 수 있어. 전반에 영 대 삼으로 깨져가지고 그것도 한 골도 자책골이야. 아, 토트넘 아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지금 첼시는 홈에서 안 깨지고 있어요. <coughs> 홈에서 안 깨지고 있는데, 어, 이제 사십팔 점, 예, 맨유가, 예, 맨유가 뭐 저기 육십, 뭐야, 육십, 아니, 오십오 점이기 때문에 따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빌라가 지금 빌라하고 칠 점 차. 예, 마지막이에요. 예, 여기서 이제 지면은 챔스는, 예, 안 됩니다. 예, 그럴 때 이 상성, 상성은 첼시가 굉장히 좋아요. 예, 지난 경기 일 대 사. 아, 아시다시피 이 경기는, 아, 전반 퇴장하고, 예, 전반 퇴장당하고 후반에 또 퇴장당했는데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올라가면서, 예, 세 골을 먹혔습니다. 예, 토트넘은, 예, 토트넘하고, 음, 첼시하고의 약점은 뭐야? 플랜 B가 없다. 예, 무조건 돌격 앞으로. 예, 오버할 가능성도 굉장히 크죠. 예, 삼 점 오 오버 가능성도 굉장히 큽니다. 얘네는 plan B가 없어요. 어, plan A. 예, 무조건 공격. 예, 먹히든 말든. 알게 뭐냐 이거야. 지금 먹히면 더 넣으면 된다는 뻔한 전술로 우리나라하고는 틀리죠. 우리나라는 무조건 텐백을 해서 안 먹히면 되는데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 경기 빌라전, 예, 빌라전에서 이 대 영으로 깨지고 있다. 이 대 이까지 따라갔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음, 골 능력은 좋다. 예. 그렇습니다. 지난 경기는 아까도 퇴장 맞죠? <clears throat> 어, 토트넘, 예, 토트넘은 지금, 예, 프리미어리그, 예, 두 경기 연속 패입니다. 원래 이제 없어요. 뉴캐슬 사 대 영 패, 아스날전 아까 말했던 심판 논란이 있었습니다. 예, 오십 렌에서, 예, 삼 대 이로 깨졌어요. 예, 토트넘은 지난 일곱 번의 원정 경기에서 일 승 삼 무 삼 패. 예, 원정이 문제고 수비의 문제는 뭐 둘 다 똑같죠. 둘 다 골 능력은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 경기 넘어가고 아스날, 예, 아스날 상대로 지금 토트넘은 뭐 넘어가고 첼시는, 예, 첼시는 지금 결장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시다시피 뭐 지금, 어? 어, 멀티, 예, 멀티입니다. 멀티, 멀티, 더블, 아니, 뭐라 그래? 두 자릿수, 두 자릿수. 예, 뭐 포파나 뭐 이래 제임스 뭐, 뭐 얘네들 다 빠지고, 예, 다 빠지고 뭐 라임 스털링, 산체스, 은쿤쿠, 아 그렇습니다. 얘네 레비 콜이 요즘에 다친 애들, 얘네들도 오늘 복귀를 못해요. 그때 결장자는 이제 숫자는 여러분들이, 예, 쉬어보시면 알 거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쪽도 베르너, 예, 베르너도 지금 지난 경기 티모 베르너도 아스날전, 아스날전에서도 약간 이제 햄스트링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 그리고 벤 데이비스도 종아리 문제, 예, 뭐 그렇기 때문에 모두 남은 시간 시즌 제외, 시즌 아웃이 됐습니다. 예, 결장자 많아요. 음, 하지만 이제 누구 있어? 메디슨, 히샬리송, 쿨루셉스키 있습니다. 이쪽도 뭐 팔머, 로드리, 골 넣는 즐비해요 서로. 그렇습니다. 이제 상성, 예, 상성은 지금 아시다시피 언제, 어, 언제 이겼어? 얘네가 천구백구십 년, 네, 이월 이후로 서른세 번, 예, 서른세 번에 저기 뭐 첼시 원정 가서, 이것도 런던 더비죠. 예, 서른세 번의 원정에 단 한 번밖에 못 이겼어요. 첼시한테 상성이 굉장히 약합니다. 어, 토트넘이. 예, 하지만은 기대치는 토트넘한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경기 어? 뭐야? 아스날전 전반전은 그냥 밀렸어요. 어, 아시다시피 전반전은 아스날전 그냥 밀렸습니다. 하지만 오심도 있었고, 어, 그리고 음, 실점, 예, 둘 다 양팀 모두 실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약간 오버의 가능성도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양팀 모두 지금, 음, 양팀 모두 실점의 문제. 예, 첼시도 실점에 자유롭지 않습니다. 예, 골로 이기고 있어요. 골도 토트넘은 해볼만 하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아홉 번, 예, 아홉 번으로 지금 이제 더블, 리그 더블 하고 있어요. 아, 더블. 열 번째로 올 시즌을 할 거냐. 올 시즌 하기에는 결장자가 너무 많고 수비 문제. 그리고 양팀 모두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야, plan B가 없는, 예, plan B가 없습니다. 그냥 공격 앞으로 해요. 예, 토트넘은 이걸로 딱 끝까지 밀어붙여. 원정이라고 해서 텐백을 써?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오바 내지는 예, 프렌승, 예, 프렌승, 어, 프렌승이 제일 좋겠죠. 예. 오바도 괜찮습니다. 삼 점 오 오바. 예, 그 다음에 이제 애스턴 빌라 대 올림피아. 애스턴 빌라, 예, 오늘, 오늘 이, 겨, 이 모든 경기 중에 가장 똥배입니다. 예, 거의 뭐 지금 기아 배당을 받았어요. 예, 기아 배당. 어, 그렇습니다. 야구는 뭐 배당이 낮을 수 있어요. 예, 무승부가 없기 때문에. 아, 얘네는 이제 그렇습니다. 빌라, 예, 빌라가 뭐, 아, 빌라는 뭐 지금 홈, 예, 홈에서 여섯 경기 연속 멀티골. 예, 근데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린 빌라는 지금 계속 실점이 깔리고 있어요. 음, 깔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골 능력에서 많이 앞서겠죠. 예, 릴도 홈에서 잡았으니까 뭐 힘들다 어쩌죠. 릴도 잡았어요. 실점이 깔리지만 잡았습니다. 어떻게든. 첼시 상대로, 예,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 이 대 이. 예. 이제 여기 또 가장 무서운 건 이메리 감독. 예, 이, 이메리 감독. 이메리 감독이 무섭죠. 예. 여태까지 지금 홈 여섯 경기에서 연속 두 골 이상 넣고 유럽 경기, 예, 유럽 경기 서른한 번의 홈 경기에서, 예, 서른한 번의 경기에서 한 번만 득점에 실패했다. 아, 그러니까 골 나올 가능성은 빌라 쪽이죠. 예, 빌라가 굉장히 큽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메리 감독은 세비야, 예, 세비야, 아니, 이쪽, 그, 이쪽 이제 무서운 건 올림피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호세 루이스 멘달리아, 아, 이 감독, 멘달리바르 감독. 얘도 지난 시즌에 세비야를 갖다 지난 시즌 유로파, 예? 아, 유로파 했고, 저기 뭐야. 저기 일요일 날 지금 일곱 경기 무패 육 승 일 무로 굉장히 좋습니다. 아, 이쪽도 만만치 않아요. 하지만 무서운 거는 잉글랜드 원정, 예, 잉글랜드 원정. 그것도 뭐 일 차전, 일 차전이죠. 예, 이 차전은 아닙니다. 일 차전. 일 차전에서 예, 잉글랜드 원정 삼십삼 대 삼 골득실. 예, 이거는 뭐야? 삼십삼 대 삼이면 뭐야? 먹히고 못 넣었다는 얘기죠. 삼십삼 대 삼. 해서 아스날 상대로 뭐, 뭐, 그래도 이긴 적이 있어요. 예, 웨햄한테도 원정에서 일 대 영. 하지만 홈에서 이 대 일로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일 차전 원정. 예, 원정에서는 안 된다. 예, 와킨스, 예, 올리 와킨스. 예, 유럽, 예, 유럽 경기 지금 뭐, 뭐 두 번의 홈 경기에서 모두 삼십 분에 골 넣고 있어요. 예. 여기는 뭐야? 또 이쪽도 있습니다. 누가 있어? 다니엘 포덴스가 있어요. 어, 울버햄튼 출신. 다니엘 포덴스. 예, 다니엘 포덴스. 이쪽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림피아는 예, 리그 경기, 예, 리그 경기를 포함해서 여덟 경기 원정에서 모두 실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빌라, 예, 빌라는 뭐, 그리고 골키파, 이제 골키퍼죠. 예. 골키퍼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못 나온다 이거야. 아, 골키퍼의 리스크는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수비 쪽에서도 털린다 그랬어요. 올림피아는 아까 말씀드린 잉글랜드 상대로 약하고, 예, 원정에서 지금 여덟 경기 연속 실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빌라 승을 예상하지만, 예, 빌라도 수비의 약점은 있습니다. 오바, 예, 오바. 예. 오바에 예상하는 건 제가 어제 이제 두산 예상하는 거 똑같죠. 이호성이 털리든가 아니면은 저쪽이 털리든가 똑같습니다. 이쪽도, 예, 빌라가 털리든가 아니면 올림픽이 먼저 골을 한 골 넣으면 무조건 오바입니다. 예. 열한 경기, 예, 그렇습니다. 여기 빌라는, 예, 마지막 홈에서 열기 열한 경기 최소 열, 저기 뭐야, 열 경기는 최소 세 골, 예, 세 골입니다. 뭐야, 상대 팀하고 팀 경기에서 세 골 이상. 오바 팀이다 이거야. 열한 경기에서 열 경기 오바. 그러니까는 지금 현재 오바가, 예, 빌라 일반승 배당보다 좋습니다. 네, 오바. 예. 내지는 빌라 승. 예. 피오렌티나 클럽 브루헤. 예, 그래서 지난 시즌 클럽 브루헤가, 예, 준결승전에서 홈에서, 예, 저기 뭐야, 못 이기고 원정 가서 이겼어, 이겨서 이제 결승전 올라갔습니다. 예, 클럽 브루헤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칠 연승, 예, 모든 대회 칠 연승. 감독이 바뀌고서, 예, 칠 연승입니다. 지금 벨기에 리그에서도, 예, 일 위고요. 일 위입니다. 예, 벨기에는 뭐 워낙 이제 팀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예, 뭐, 그러고 있어요. 피오렌티나. 예. 피오렌티나는 지금, 예, 이탈리아, 예, 클럽 브루헤 지금 조별 예선 이후로 오 승 오 무, 예, 빅토리아 풀젠하고 영 대 영 무승부를 했다. 홈에서. 그게 가장 걸리긴 해요. 예, 하지만은, 어, 풀젠은 수비가 워낙 좋습니다. 클럽 브루헤도 지금 거의 클린 시트인데, 예, 그렇습니다. 거의 클린 시트예요. 하지만 풀젠은 뭐 아시다시피 지금 풀젠 저번에도 말씀드린 풀젠 수비가 굉장히 좋은 팀이고, 어, 그래 얘네도 클럽 브루헤도 지금 벤피카 상대, 벤피카가 아니고, 예, 파옥 상대로 무실점 올라왔기 때문에 좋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지난해 풀젠전에서도 뭐 거의 뭐 풀젠 퇴장당했는데 골을 못 넣었기 때문에 피오렌티나 걸리는 게 있어요. 하지만 이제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뭘 알아야 돼? 피오렌티나 아탈란타가 컵을 버렸어요. 아세요? 예. 컵 경기를 버렸습니다. 사수올로전에서 로테 돌렸어요. 예, 로테 돌리고 사 대 일로 이겼습니다. 그러, 그만큼 지금 이 경기에 올인하고 있다, 피오렌티나. 저번에도 이제 사수올로하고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예, 리그에서는 지금 리그에서는 유럽까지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컵대회 아탈란타전 버리고 사수올로전, 예, 로테이션 돌리면서 이 경기를 준비했다 이거야. 반대로 클럽 브루헤는 지난 경기 이기면서, 네, 애들 지금 뭐야, 이십칠 일, 이십칠 일 날 뛰었고요. 얘네는 이십팔 일 날 했습니다. 예, 클럽 브루헤는 이제 뭐 하루에 여유가 약간 지금 시간이 있기 때문에 풀 라인업을 넣었습니다. 예. 풀 라인업 넣었고, 그 다음에 아틀란타한테 사 대 일로 깨졌지만, 예, 다시 이제 사솔로 이겼습니다. 네 번의 원정. 예, 뭐, 그러고 넘어가고, 피오렌티나는 지금, 예, 피오렌티나, 예, 여기는 누가 지금, 누가 오늘 벨기에 나온 놈, 벨기에. 클럽 브루헤는 이탈리아, 이탈리아 팀 상대로, 예, 사 무 칠 패, 사 무 칠 패를 못 이기고 있어요. 그래서 감독 지금, 어, 라키 하이엔 감독이 나오면서 삼월 중순 칠 승 일 무, 지금 칠 연승 중이에요. 예, 칠 승 일 무, 그 과정에서 다섯 번의 클린시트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 또 하나 파옥 상대로, 예, 양방으로 클린시트에서 파옥도 골 능력이 굉장히 좋은데, 그러니까 수비는 굉장히 좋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피오렌티나는 누가 했어? 니콜라스 곤잘레스, 예, 곤잘레스. 예, 얘가 이제 골 넣으면은 거의 이긴다라고 보입니다. 예, 거의 보이고, 뭐 이쪽은 뭐, 어, 이고르 티아고, 이고르 티아고도 지난 경기에서 뭐, 어, 저기 뭐야, 지난 리그 경기에서 풀로 뛰었어요. 티아고. 예. 그러니까 클럽 브레, 예, 클럽 브레는 열세 경기, 열 경기에서 모든 대회에서 지금 세 골 이상. 아, 골 능력은 굉장히 좋고 수비도 좋다. 예. 그러기 때문에 오늘 클럽 브레 쪽을 많이 보실 것 같은데, 예, 많이 보실 것 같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이 경기를 굉장히 준비했어요. 피오렌티나는. 예, 컷 버리고 사솔로 로테이션 돌리고, 또 하나, 그리고 클럽 브레는 이탈리아 팀한테 굉장히 약하고 또 하나, 예, 모든 대회 지금 칠 연승 중. 연승 길죠? 예, 연승 깁니다. 연승이 <coughs> 길어. <coughs> 그렇기 때문에 어디야? 피오승. 예. 홈은 뭐 전형적으로 수비가 좋습니다. 아, 이, 이태리 팀들, 이태리 팀들은 뭐 국제대회, 어, 전형적으로 홈에서 수비는 좋아요. 그 다음에 어디 있어? 마르세유 대 아탈란타. 이 경기는 뭐, 아, 마르세유, 예, 마르세유가 지금 지난 경기, 아, 뭐, 니스한테 이 대, 툴루즈한테 이 대, 예, 랑스한테 이 대, 하지만 수비 문제는 있습니다. 아, 아탈란타가 누구를 이기고 올라왔어? 홈깡패 벤피카, 예, 그리고 리버풀, 예, 리버풀까지 이기고 올라왔습니다. 예, 상성, 예, 상성에서도 마찬가지죠. 마르세유가 홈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예, 홈에서 뭐 지금 안 깨지고 있어요. 어, 유럽 경기들. 네. 유럽 경기 안 깨지고 있지만은, 안 깨지죠. 이탈리아 팀, 예, 이탈리아 팀 상대로 굉장히 약하다. 예, 이 무 오 패, 이 무 오 패로 굉장히 약합니다. 예, 홈에서는 아까도 말한 열여덟 번의 경우에 달랑 이 패, 십이 승 사 무 이 패로 마르세유가 굉장히 강해요. 예, 하지만 이탈리아 팀한테 약하고. <coughs> 예, 그리고 아탈란타는, 예, 리버풀을 이겼습니다. 모두가 리버풀 승을 예상했지만, 예, 리버풀이 이겼고, 벤피카, 벤피카에서도 최소한 무승부는 벤피카 홈이니까 뭐 퇴장을 당했다 하지만 벤피카 원정에서도 이겼어요. 힘든 경기를 갖다 이기고서, 예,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아탈란타는 이 경기를 갖다 지금, 어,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버릴 수가 없고, 그리고 지금, 예, 마지막 여덟 번의, 어, 유로파 원정에서 오 승 삼 무, 예, 오 승 삼 무로 무패를 하고 있다. 예, 양팀 모두 좋습니다. 예, 오바메양, 예, 오바메양은 뭐 아시다시피 뭐, 뭐 지금 하지만 제가 다시 말씀드린 오바메양은 강팀들한테 안 된다고 계속 말했어요. 니스랑 툴루즈랑, 어, 랑스, 얘네들이 강팀들이냐고 볼 수 있냐, 그죠? 아탈란타는 강팀이죠. 아탈란타는 지난 열여섯 번의 유에파 대회 일 차전, 일 차전입니다. 일 차전에서는 육 승 팔 무 일 패로 일 차전에서는 버티는 능력이 어마어마하다 이거야. 예? 버티는 능력. 그러니까 너 뭐야? 결국에는 풀연승이겠죠. 그리고 또 스키마카. 아, 스키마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음, 아시다시피 이쪽에는 지금 뭐 오바메양이 있지만은, 네, 오바메양이 있지만은 얘네는, 어? 예, 오바메양이 있지만 스키마카, 스키마카는 지난 경기, 예, 지난 경기에서도 뭐 주말, 어, 지금 뭐 지금 뭐 많이 지금 열, 뭐 열 골을, 열 골을 하고 있지만 지난 경기에서 휴식을 취했다. 지금 휴식을 취하기 때문에 이제 아탈란타도 여기에 굉장히 힘을 많이 쏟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원정에서 깡패인, 예, 원정 홈 깡패인 벤피카, 예, 그리고 누구를 이겼어? 예, 걔네 이기고 왔다, 이게 지금. 마르세유가, 야, 마르세유가 비아레 갔다가 홈에서 사 대 영으로 이겼던데, 그렇습니다. 그때 마르세유가 한참 올라갈 때였어요. 한참 올라갈 때. 예, 지금은 약간 살아난 것 같지만은 실점은 계속 깔려 있어요. 아틀란타 일 차전, 음, 유에파 일 차전에서 굉장히 강한, 아, 이탈리, 전형적인 이태리 팀이죠. 예. 그 다음에 로마 대 레버쿠젠. 그렇습니다. 홈깡패 로마가 역배를 받았습니다. 예, 제가 그랬지. 저번 레알 마드리드가 역배를 받았어. 어, 그럼 가야 된다. 홈깡패, 예, 로마가 역배를 받기 때문에 프렌승은 갈만합니다. 예, 갈만하죠. 이유는 뭐 간단합니다. 레버쿠젠은 지금 무승이에요. 무패팀입니다. 예. 아, 그래서 저기 뭐야. 일단, 예, 무패팀인데 요것만 하나 알고 방송을 끊어야겠어. 시간이 안 되네요. 예. 원정, 예, 레버쿠젠이 굉장히 좋습니다. 원정. 지난 경기 뭐 도르트문트, 예, 도르트문트 무승부. 웨햄도 무승부, 웨햄 놀았죠. 예, 그럼 넘어가고, 그 다음에 카라바오 이제 이 대 이 무승부가 굉장히 걸리고요. 또 하나 슈투트가르트 무승부, 그리고 또 뭐야, 바이에른 뮌헨 이 대 이 무승부입니다. 예, 원정에서, 그러니까 최상위 팀들, 아, 지난 리그에서도 그렇고 최상위 팀들이라고 할 수 있는 팀들은 못 이기고 있어요. 어, 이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로마는 홍깡패인데 자세한 내용은 아프리카 티비에서 계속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예, 안녕히 가세요.